안녕하세요. 유튜브 세계를 청정하고 휴머니티와 리얼리티만 남아있게 만들고자 노력하는 청소부입니다. 참 이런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게 참, 뭐랄까, 슬프네요. 슬퍼요. 네. 슬프다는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요. 과연 우리나라 말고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상황이 발생할까? 라고 하는 의문이 생겨요. 저는 전대미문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그 한강이란 위대한 소설가의 딸, 또 그 딸이 위대한 소설을 써서 노벨 문학상을 탔어요. 노벨 문학상을 탔는데 그걸 가지고 <laughs> 분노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분노를. 근데 물론 극히 일부죠. 극히 일부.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한강 읽기, 한강에 빠지다. 그래가지고는 뭐 서점에서 이렇게 그 책을 열심히 구입을 하고 뭔가 이렇게 체험활동 같은 거 아이들과 함께, 예, 오프라인의 책을, 예, 페이퍼 책을 읽기 위해서 이제 그 교육상 그런 데를 행사를 가고 하면서 다들 기뻐합니다. 10,000명 중에 9,900명은 기뻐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나머지 100명, 1%, 1%. 10,000명 중에 9,900에다 100%, 100명이면 1% 정도 되죠. 열받아가지고 막 시위하고, 시위하고, 외국 대사관 앞에 가가지고 시위하고, 뭐 또, 아유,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죠. 참 침울합니다. 침울해. 이게 나라냐, 어? 뭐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, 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, 중요한 얘기는 여기 이게 아니라 더 다른 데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, 예술 작품은 검열받아서는 안 된다. 예술 작품은 예술 작품으로 인정을 받아야지, 그걸 갖다가 정치적인 어떤 색깔론으로 해가지고 잘리고 왜곡되고 해서는 안 된다. 예? 이것은 진보든 보수든 다 해당되는 겁니다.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예요. 뭐 진보 정권이 잡았다고 해가지고는 뭐 보수 진영의 어떤 그 스피커들, 영화인들, 문학인들, 뭐 이런 사람들을 검열해서도 안 되고, 예, 보수 진영이 잡았다고 해서 진보를 표방하는 뭐 성명서 가끔 내고 하는 사람들의 어떤 생각을 자신의 잣대로 잘라서는 안 됩니다. 가위질하고 제고하는 거, 그리고 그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거나 아니면 생계의 위협을 느끼거나 하는 것도 다 안 돼요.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안 되는 일을 해요. 안 되는 일을 해. 지금까지 해왔어. 예? 지금까지 해왔으면 앞으로는 안 해야지. 예? 그렇게 검열을 하고 막 했는데도 그분들이, 검열 당한 사람들이 성공적으로 세계 무대에서 성공하고 상 받고 막 해요. 그러면 그게 배 아프대. 이게 나랍니까? 이게 사람 새끼들이 할 소리예요. 그 열등감에 빠진 그 김규난가? 그 작가는 내 이해를 하겠어요. 개인적인 열등감이 굉장히 심한 작가인 것 같은데, 예. 그런 열등감이지 않고서야 그런 식으로 그렇게 작품을 매도하고 작가를 매도하고 뭐 정치적 그 어떤 그 이념적 잣대를 들이대고 할 수는 없죠. 제가 볼 때는 열등감에서 비롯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런데 이제 이 그 진영이라고 하는 정치 이념을 가진 진영이라고 하는 진영 논리 속에서 정치적 잣대를 갖다가 들이대면서 문학 작품을 혐오 작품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김세의라고 하는 사람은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? 응? 함께 기뻐해야 될 날 소금을 뿌려. 어? 함께 기뻐해야 될 날. 이건 세계적 망신입니다. 세계적 망신. 응? 지금 비가 내려요. 비가 내리는데 엊그제 한 이틀 전에 사람 새끼입니까? 이거 주로 말하는 사람 새끼입니까? 가 그 소설을 구절구절을 읽어주면서 전체를 읽는 게 아니에요. 전체 읽을 수도 없지. 지 뇌구조로 무슨 전체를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. 전체를 작품입니다. 작품. 작품은 작품으로 봐야지 문장 하나 가지고 그 문장이 뭐 외설스럽네 어찌네 그런 걸로 전체를 봐야 된다니까. 전체를. 왜 전체를 못 보냐. 예? 왜 이 모질이들은 전체를 볼 줄 몰라요. 예. 모질이들은 전체를 볼 줄 몰라요. 그냥 앞에 있는 먹을 거, 예? 앞에 있는 돼지 꿀꿀이죽 이런 거나 처먹을 줄 알지 이 모질이들은 전체를 볼 줄 모릅니다. 이 음식의 역사와 이 음식에 담긴 의미와 이 음식이 주는 영향과 뭐 모든 것들을 다 따져야지. 문장 하나 가지고 소설책 전체를 읽을 줄 알아야지. 문장 하나 가지고 그것이 외설이다, 그렇게 주장하는 게 말이 될까요?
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아이를 낳는 심정으로 자기 작품을 만들어낸 작가들은 정치적, 예? 이념적, 예? 이런 잣대에 휘둘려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작품은 우리는 작품으로 받아들이자. 예? 작품은 작품으로 받아들이자. 물론 이제 대놓고 외설하는 건 그건 작품이 아니니까 대중들이 외면해요. 대중들이 외면합니다. 사람 새끼입니까? 이런 사람이 그거 판단할 문제가 아니에요. 예? 비평가들이 외면하고, 첫 번째 대중들이 외면하고, 두 번째 비평가들이 비난을 쏟아내고, 세 번째 사장됩니다. 예? 그런 작품들은 작품도 아니죠, 그런 것들은. 응? 근데 노벨문학상, 세계적 노벨문학상을 탄 수상한 작품을 그런 식으로 조롱해? 야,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? 예? 그리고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지금 한강 씨를 비난하는 몇몇 그 작가들이 있잖아요. 저는 그 사람들을 보수진영 작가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. 보수는 안 그래요. 저 같은 찐 보수는 누군가가 그런 세계적인 상을 받아가지고 그 뭐 이렇게 국가 위상을 높이면 저는 그 사람의 정치적 성향이 어떻든지 간에 저는 축하해주고 박수 쳐줄 겁니다. 찐보수는 원래 그래요. 사기꾼, 가짜, 네? 그걸로 돈벌이나 하려고 눈앞에 있는 꿀꿀이죽이나 또 어떻게 먹으려고 하는 그런 애들, 예? 그리고 열등감에 사로잡힌 애들, 그런 애들이 누군가의 잘 되는 걸 배아파하고 말도 안 되게 비난을 쏟아내는 거죠. 예? 아씨, 나의 외모도 좀 예쁜데, 나의 외모도 예쁘고 나도 글 잘 쓰고 하는데 내가 줄을 잘못 써서 내 글이 인정을 받지 못해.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에이고, 그게 아니라 네 글이 그지 같아서 인정을 못 받는 거야. 예? 네 글이. 저도 글을 쓰는 작가지만 제 글은요, 그냥 편안하게 읽히는 그냥 그런 작품입니다. 이것이 어디 가서 상 받고 할 만한 작품이라고 제 스스로가 생각하지 않아요. 예, 그냥 편안하게 읽히는 작품, 그 뭐 수나마 여행 가자, 바람이 가는 길, 응? 여행하면서 쓴 저의 일기 같은, 그 일기 같은 동화 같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건 그냥 편안하게 읽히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다. 여러분들의 이야기다. 예, 그거 제 작품도 많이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아무튼 한강 씨의 수상은 정말 전 세계인들이 축하해야 될 일이고, 그 수상을 가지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하는 열등감에 빠진 그지 같은 자식들은 좀 사라져라. 예? 유튜브판에서도 나오지도 마라. 예? 어디 정규 방송에는 나오지도 못하지. 누가 불러주질 않으니까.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서라도 어떻게 찍찍찍찍 쥐새끼 마냥 이렇게 찍찍찍찍 거리는 것 같은데, 그마저도 이제 그만둬라. 그마저도 이제 그마저도 수익정지되고 하니까는 이제 뭐 어떻게 힘들지? 그만둬. 이제 그냥 아버지 유산이나 적당히 챙겨가지고 어디 가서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고 살아. 그냥 그거 갉아먹고 살아. 어디서 지금, 예? 열등감에 사로잡혀가지고는 나도 글 잘 쓰고 나도 외모가 좀 되는데 내 글은 인정 못 받네, 그런 소리 하지 말고, 응? 자식들아, 좀 정신 좀 차려, 이 돼지 새끼들.